그 다음에 제가 지난주에 교토에 갔다 왔잖아요. 교토에 갔다 왔는데 교토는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삼 박 사 일 동안 계속 교토에만 있었어요. 그냥 호텔 이렇게 호텔 한 번 옮기면서 뭐 오늘은 여기 가고 오늘은 여기 가고 그런 식으로, 그 다음 교수님 이제 해설해 주시는 말씀 쭉 들으면서 그랬는데, 교토가 굉장히 어, 우리나라로 치면 어디랑 비견될 수 있을까? 제 생각에는 경주는 아닌 것 같고요. 오히려 개성 정도가 우리나라로 치면 교토가 아닐까? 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물론 이제 나라 자체가 다르니까. 근데 어쨌든 교토에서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 또 깊이 있는 해설 들으면서 저는 굉장히 좋았는데, 그런데 어느 순간에 어떤 느낌이 딱 드냐면은, 아, 교토가 굉장히 낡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깊이가 있는데, 아, 어떻게 저런 천년이 넘은 저런 건물들이 저렇게 유지가 될 수 있을까? 아, 어떻게 불상들이, 저런 불상들이 아직까지 남아있을 수 있나? 뭐 그런 것들을 보면서 감탄을 많이 했는데, 그런데 딱 보니까 교토라고 하는 도시가 굉장히 낡았다. 어디에 비해서? 서울에 비해서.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제가 교토 간 이유는 딱 하나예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딱 하나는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교토대학을 가고 싶어서 간 거거든요. 근데 교토대학이 일제시대 때는 고등학교였어요. 어떤 고등학교? 제삼 고등학교. 그 일제시대 때 넘버링 그 고등학교라고 그래가지고 제일 고부터 해가지고 제팔 고등학교까지인가 뭐 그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고등학교들이 지금 뭐 제국대학하고 똑같은 그런 수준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굉장히 유명했던 고등학교가 동경에 있는 제일 고등학교, 교토에 있는 제삼 고등학교. 그런데 제가 읽은 소설책들 쭉 보면은 제삼 고등학교가 줄여가지고 삼고라고 하는데 너무너무 <laughs> 너무 근사하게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그 뭐야 그 교, 그 제삼 고 한번 가봐야지 하는 생각을 가, 가졌는데, 그게 이제 교토대학의 요시다 캠퍼스거든요. 그런데 예컨대 그 이병주가 쓴 지리산이라고 한 소설책을 보면은 거기에 주인공이 이규가 나오고 박태영이 나오는데, 박태영은 천재고 이규는 수재거든요. 그런데 이규는 부잣집 그 장인어른 만나가지고 이제 삼고에 유학을 가고, 그 장인어른이 그 박태영의 그 재능을 너무너무 아껴가지고 자네도 이렇게 뭐 공산주의 이런 이념 사상 이런 거 하지 말고 그 학문을 해가지고 우리 민족에게 어쨌든 그 등불이 되라 이렇게 막 했는데, 박태영은 너무 천재니까 그 제안을 거절하고, 그런데 어쨌든 이규는 교토에 이제 삼 고 나와가지고 동경대 간단 말이에요. 동경대 사학과인가 아마 <laughs> 졸업하는 걸로 그렇게 나오는데, 어쨌든 삼 고에 이규가 그 다니고 있는데 박태영이 배 타고 일본을 딱 온 거예요. 그래서 교토에 딱 온 거예요. 그러면서 교토에 딱 와가지고 삼 고에 딱 와서 한 바퀴 쓱 둘러보고 나는 하루 만에 이 삼 고등학교를 제삼 고를 다 졸업했다 뭐 스스로 이렇게 딱 선언을 하는 거야. 왜냐하면은 박태영은 천재니까 그렇게 그려져요. 그래가지고 그 소설의 그 구절 같은 것들이 그냥 눈에 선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새벽 여섯 시에 우리 집사람 자고 있는데 저 혼자 호텔에서 나와가지고 택시 불러가지고 택시 타고 교토대에 딱 가지 않았겠습니까? 딱 봤더니 굉장히 오래된 건물이 있고, 교토대학이 그 굉장히 그 요시다 캠퍼스가 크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진짜 조금 우리나라로 치면 큰 고등학교 정도? 그거보다 조금 더 큰가? 제가 숭실대 교수했었는데 숭실대보다도 훨씬 작더라고요. 그 요시다 캠퍼스가. 뭐 교토대 캠퍼스가 몇 군데 더 있는 것 같긴 하던데, 근데 어쨌든 저는 교토대 정문 딱 들어와가지고 그 본관 건물을 딱 보는데, 야, 저거를 그 박태영이 봤었구나 보다. 그런 뭐 그런 느낌도 딱 들고, 그러면서 박태영이 이렇게 한 바퀴 삥 돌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나는 이 학교를 갔다가 다 졸업한 거야 하루 만에, 뭐 이렇게 이야기했나 보다. 어쨌든 그거 보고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교토 가가지고 한 저, 한, 한 삼, 사십 분 동안 저 혼자서 그냥 새벽에 아침 여섯 시에 그냥 한 바퀴 이렇게 삥삥 이렇게 돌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부터 쭉 호텔까지 한 삼 킬로미터 됐는데 사십 분 정도 쭉 걸어가지고 이제 구글맵 켜가지고 이제 지도 이렇게 그 따라가지고 호텔까지 걸어왔는데, 그러면서 야, 그, 그때 이제 이규가 하숙했던 집이 뭐 요런, 이런 집에서 하숙했겠네, 이렇게 거리 이렇게 쭉 보면서 어쨌든 그랬었거든요. 일제시대 때 조선에 공부 잘하고 뛰어난 학생들이 굉장히 선호했던, 선망했던 학교가 이런 교토대. 왜 동경대는 그건 관료를 만드는 학교니까, 물론 이제 일, 일제시대 때 고등고시 합격해가지고 뭐 이렇게 떵떵거렸던 사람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그런 사람들은 동경대 갔을 거고, 학문하겠다라고 했던 사람들은 교토대 갔을 거고. 근데 제 취향에는 그 교토대가 맞고 삼고가 맞아가지고 어쨌든 그거를 한번 이렇게 쭉 이렇게 갔다 왔는데, 그런데 오늘 드릴 말씀은 뭐냐면은, 교토가 굉장히 굉장히 오래된 그 도시이고 깨끗하고, 그다음 깊이도 있어 보이고, 그다음 건물들이 자, 어, 이거 그다음에 옛날에 제가 일본 역사는 그렇게 많이 알지 못하는데 일본의 뭐 도요토미 히데요시부터 해가지고 뭐 그 이전부터 해가지고 그랬던 아주 그냥 그러한 그 전통이 있는 도시다. 그거는 알겠는데, 근데 어떤 느낌을 팍 받았냐면, 아, 그래도 교토가 건물들이 굉장히 낡았구나. 우리 서울에 비해서 굉장히 낡았구나. 그 생각을 하고 돌아왔거든요. 그런데 신문 기사가 떴어요. 그 피디님 그것 좀 좀 올려주세요.
신문 기사가 딱 떴는데 어떤 기사가 떴느냐? 일 인당 국민소득이 대한민국이 일본을 앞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 보세요. 천구백칠십 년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천이십삼 년까지 빨간색이 일본의 <coughs> 국민소득이고 파란색이 대한민국의 국민소득인데, 일본의 국민소득이 이천십이 년도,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에는 오만 사백십삼 불, 오만 불을 넘었었어요. 오만 불을 넘었었는데 그 오만 불이 넘었던 나라가 쭉쭉쭉 빠져가지고 작년에는 그 삼만 오천칠백구십삼 달러, 그런데 대한민국은 삼만 육천백구십사 달러, 이게 역전이 된 거예요. 그런데 역사상 단 한 번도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일 인당 국민소득이 그렇게 높았던 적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제가 옛날 뭐 관부연락선 이런 책들을 딱 보면 조선에서 일본으로 갔던 사람들이 일본의 딱 그 관부연락선 그 뭐 배를 갖다가 딱 시모노세키에 딱 내리자마자 좌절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일본 농촌은 이렇게 풍요롭구나. 이렇게 정돈이 잘 돼 있구나. 산천도 나무도 이렇게 많구나. 그런데 시모노세키에서 부산으로 딱 오는 배를 딱 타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우리나라는 조선이 이렇게 황량하구나. 그랬던 시대였는데, 그랬는데 저게 천구백칠십 년부터 되어 있지만은 일제시대 때, 그 다음에 그 뭐야 조선시대 때부터 저런 차이가 계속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드디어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어쨌든 그 일본의 일 인당 국민소득을 따라잡은 나라가 됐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제가 교토에 딱 갔는데, 어, 제가 서울에서 뭐 여기 뭐 그 뭐 저희 사무실 강남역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방송 뭐 주로 광화문에서 많이 하니까 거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어, 근데 아, 그 서울보다 여기는 굉장히 좀 낡았네. 물론 동경하고 비교해야지 교토하고 비교할 건 아니지만, 아, 그래도 건물이 참 오래됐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깨끗하고 그렇긴 한데 우리랑 우리한테 뭐 뒤처지는 그런 부분들도 꽤 많네. 전 그런 생각을 갖다가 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지금 강남의 밥값은 미쳤어요. 제가 봤을 때 강남의 밥값은 미쳤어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호텔의 뷔페가 얼마입니까? 신라호텔 같은데 뭐 조선팰리스 뭐 그 다음에 이렇게 유명한 우리나라의 이렇게 유명한 호텔의 뷔페 값이 이십만 원이에요. 이십만 원. 진짜 이십만 원에서 만 원 빠진 십구만 원. 뭐 워커힐 막 이런 데 십구만 원도 더 넘는다고 그러대. 그런데 일본 가가지고 제가 밥을 먹어봤더니 요번에 사실은 뭐 교수님이 이렇게 쭉 가이드하고 그러시는 거라 식당들이 다 좋았어요. 그냥 그 일반적인 패키지 상품보다는 한 그레이드가 하나, 하나나 두 개 정도 더 높은 그러한 식당. 그래가지고 뭐 가이세키 비슷한 것도 나오고 뭐 좋은 음식들 많이 나왔거든요. 뭐 게도 나오고 뭐 그다음 뭐 스시도 나오고 잘 먹었는데 그래서 제가 궁금했어요. 그래가지고 메뉴판을 이렇게 떠들어 봤어. 뭐 장어덮밥도 나오고 막 그랬는데 한 오천 엔 하더라고요. 오천 엔. 어, 근데 우리나라에서 오천 엔이면 지금 일, 뭐 그냥 천 원이 안 되잖아요. 일 엔이. 그 뭐야, 천 원이 안 되니까 그 뭐야, 그 우리나라보다 한 열 배 잡으면 되니까 오천 엔이라고 하면은 오만 원이 안 되는데, 야, 이 정도 그 뭐야, 횟집이나 저기 일식집이나 장어집이나 뭐 그런 데 가가지고 그다음 게나 이런 거 코스로 먹는데 오만 원, 강, 특히 강남에서는 야, 이게 교토가 싸네. 아, 물론 동경은 아니에요. 동경은 아니에요. 교토니까 좀 그럴 수 있는데, 야, 우리나라가 더 잘 사나 보다라는 느낌을 가졌는데 그게 객관적인 지표로 딱 드러난 거 아니겠습니까? 한국하고 일본을 수교한 나라, 그 우리나라를 대한민국을 건국한 사람은 이승만이고 일본하고 수교한 사람은 박정희예요. 박정희 대통령 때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이십이일에 한국과 일본이 수교했어요. 그런데 그 일본이 그 우리나라한테 배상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까지도 막 사람들이 막 그래요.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나라 배상금 적다. 이거 뭐 일본한테 막 그런 거 아니냐. 그 다음에 북한 아직 배상금 안 받았어요. 그 다음에 어떤 또 이야기를 하냐면 뭐 필리핀 뭐 어디 어디 뭐 이런 나라 들면서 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일본한테 배상금 받은 거 얼마 안 된다. 뭐 몇 분의 일밖에 안 된다. 말이 되느냐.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우리나라는 일본한테 삼십육 년 동안이나 그 압제를 갖다가 받았는데, 침략을 받았는데, 해-, 정확한 횟수로 치면 한 삼십오 년 몇 개월 되겠죠. 삼십오 년 좀 안 되나? 그런데 뭐 필리핀이나 뭐 인도네시아나 어디나 어디나 일본군이 점령한 기간은 전쟁 때, 태평양 전쟁 때니까 우리나라의 십분의 일도 안 된다고요. 점령했던 기간이. 그런데 어떻게 대한민국보다도 더 많은 배상금을 그 나라들이 받아갔느냐. 아, 잘못한 거 아니냐. 박정희 대통령 뭐 이렇게 뭐 잘못한 거 아니냐. 뭐 그다음 뭐 뒤로 뭐 받은 거 아니냐. 막 이런 식으로 그 비판을 갖다가 뭐 하던데 그거는 잘 모르겠고, 중요한 건 뭐냐면요. 대한민국은 전 세계의 거의 유일한 나라예요. 어떤 나라냐?
패전국의 식민지였다고요. 필리핀은 어디 식민지였습니까? 미국의 식민지였잖아요. 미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승전국이었잖아요. 대한민국은, 우리나라는 패전한 나라의 식민지였던 거예요. 그 차이를 갖다가 우리가 그 간과하고 그걸 갖다 인정하지 않고, 만약에 우리나라가 일본이 아니고 미국의 식민지였으면 일본 놈들한테 엄청나게 많은 배상금을 받아낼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뭐 정확한 건 저도 뭐 그때 뭐 이런 것 저런 거 그 중요한 건 모르겠는데, 그 우리나라의 그 status가, 위치가 대한민국은 패전국의 식민지였다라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저는 첫 번째 그 생각을 갖다 하고요. 중요한 거는 돈을 갖다가 뭐 얼마를 갖다 많이 받고 뭐 적게 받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그때 천구백육십오 년에 한일 수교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를 발전시켜가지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됐다? 우리나라의 식민, 우리나라가 식민지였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다스렸던 일본을 앞지른 나라예요. 이런 나라는 전 세계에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나라는 전 세계에 있을 수가 없어요. 뭐 대통령이 요번에 뭐 그 동해에서 뭐 기름이 나올지도 모른다 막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대한민국에서 사우디처럼 기름이 펑펑펑 나온다라고 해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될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만큼 대한민국이라고 한 나라는요, 오천만이라고 한 사람들의 피와 땀과 열정이 녹아가지고, 아니 제가 삼성에 있을 때 진짜 존경했던 그 사장님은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출근했어요. <laughs> 제가 여쭤봤다니까요. 지금 뭐 어쩌면은 지금 뭐 이 방송 보실지도 모르는데, 그 제가 이 사장님한테 여쭤봤다니까요. 옛날에 같이 점심 먹으면서 사장님이, 그 양반이 어떤 분이냐면은 달력을 십이월 달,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달에 달력을 갖다 딱 봤잖아요. 그러면 까만 매직 들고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빨간 날짜를 까만 매직으로 다 까맣게 써놓, 쓴대요. 그러면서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을 매일매일 출근했다는 거잖아요. 그 사장님이. 그래가지고 제가 밥 먹으면서 혹시나 해가지고 사장님한테 여쭤봤어요. 아니, 사장님 다 좋은데 진짜로 솔직하게 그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삼백육십오 일 다 출근한 그게 몇 번이나 되십니까? 제가 여쭤봤더니 그분 하신 말씀이 곰곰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니 자기 기억으로는 일곱 번이래. 그러니까 칠 년 동안 그렇게 삼백육십오 일을 출근했대. 근데 그 말씀은 뭐냐면요, 하루라도 쉬었던 날짜는 뺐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 그분이 뭐 한 삼십 년 동안 뭐 직장 생활 했다고 치고 칠 년은 삼백육십오 일 출근했고 한 칠 년은 삼백육십사 일 출근했고 그 다음에 또 한 칠 년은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삼 일 정도 출근했다. 그렇게 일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우리 선배들은, 우리 그 삼촌들, 뭐 우리 아버지 이런 분들은 그렇게 일에 미쳐가지고, 아니 그게 어, 대단한 거죠. 정말 대단한 거죠. 그 다음에 그런 거를 지금 뭐 삼만 불, 사만 불 바라보고 있는 이 시대에 그런 것들을 뭐 지금 젊은이들한테 강요할 생각은 전혀 없고 그게 맞다라고 생각도 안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우리 선배들은 그렇게 그 일을 갖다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대한민국 만든 것이 아닌가. 저는 그 생각을 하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존경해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섰다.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이십이일에 한일 수교가 됐어요. 그때 일 인당 국민소득이 얼마인지 제가 찾아봤어요. 대한민국이 일 인당 국민소득이 몇 달러였느냐? 백팔 달러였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일본의 일 인당 국민소득은 얼마였느냐? 구백이십팔 달러였어요. 구백이십팔 달러. 우리나라보다 일본이 일 인당 국민소득이 아홉 배 높았고요. 그 다음에 인구가 세 배보다 더 많았어요. 우리나라 지금 오천만 잡고 있지 않습니까? 일본은 뭐 한 일억 오천만, 한 세 배 정도 되나? 이 세 배까지는 안 되나? 그런데 천구백육십오 년 당시에 그 우리나라가 일 인당이 아니고 전체 지디피가 제 기억으로는 일본의 삼 퍼센트였어요. 일 인당 국민소득은 십분의 일이고 인구는 삼분의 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전체 그 국력으로 봤을 때 지금도 우리나라가 그 일 인당 국민소득은 근소하게 앞섰지만 전체 국민소득으로 따지면은 일본의 절반도 안 돼요. 왜냐하면 인구가, 일본 인구가 지금 뭐 한 일억 한 천만 원, 이천 뭐 그 정도 되나? 어쨌든 그걸 갖다가 해야 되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우리나라의 지디피는 일본의 삼 퍼센트밖에 안 됐고 일 인당 지디피는 십분의 일밖에 안 됐어요. 그때는 구분의 일이었는데 뭐 천구백육십사 년인가 뭐 그때는 또, 또, 또 어땠고 육십육 년에 어땠고 대개 한 십분의 일 수준이었다고요. 그러니까 그게 제가 천구백팔십팔 년도인가 제가 처음 외국 나갈 때 그 미국을 갔었는데 그때 일본을 경유해서 갔었거든요. 그런데 경유해서 갔을 때 일본의 물가가 한국 물가의 거의 한 열 배쯤 된다라고 느끼, 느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랬던 나라가 지금 이렇게 된 것이다. 그런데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요. 대한민국이 이렇게 쭉 올라간 거 맞는데 최근에는 우리나라가 잘해서 일본을 따라잡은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잘해서 일본을 따라잡은 게 아니고 일본이 못해서 우리나라한테 따라잡힌 거예요. 조금 전에 그거 다시 한 번만 <coughs> 좀 띄워주세요.
이천십이 년도에 그 우리나라 그 일 인당 지엔피가 얼마였습니까? 이만 육천팔백 불. 일본 얼마였습니까? 오만 불. 이천십이 년만 해도요, 우리나라는 절반밖에 안 됐어요. 그랬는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꾸준히 올라갔는데 일본은 푹 떨어져가지고 오만 불짜리가 삼만 오천 불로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한테 따라잡힌 거지. 제가 보니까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거는 이제 기준이 조금씩 달라가지고 그 숫자가 조금씩 다르긴 한데 어쨌든 제가 확인한 바로는 이천이십 년도에는 대한민국이 삼만 천 달러였어요. 일본은 사만 불이었어요. 이천이십 년도에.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우리나라가 삼만 오천 불이었어요. 그런데 일본은 사만 불 유지하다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우리나라는 삼만 이천 불로 떨어졌는데 일본은 사만 불에서 삼만 삼천 불로 확 떨어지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우리나라가 이천이십삼 년에 삼만 삼천 불로 조금씩 올라갔는데 일본은 삼만 삼천 불 그대로 유지했고요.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일본이 그 우리나라보다 일 인당 지엔피가 높았는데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그런, 이건 조금 통계가 다른 쪽 통계예요. 근데 어쨌든 추세는 똑같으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 저 그, 그 숫자하고 조금 다른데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우리나라가 삼만 사천백육십오 달러, 일본은 삼만 삼천백삼십팔 달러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 인당 국민소득의 전 세계 순위를 보면은 우리나라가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오 등이었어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십칠 등으로 떨어졌고 이천이십이, 이십삼, 이십사는 삼십일 등으로 계속 떨어져가지고 우리나라도 지금 전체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 하락 추세예요. 근데 일본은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십삼 등, 이십일 년도에 이십사 등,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십팔 등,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십 등, 그 다음에 올해는 삼십사 등. 일본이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라고 뭐 맨날 올라갑니까? 일본도 저렇게 막 올라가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다 떨어졌다가 지금 또 거꾸러지고 있는데 우리나라라고 뭐 계속 올라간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여태까지는 우리나라가 쭉 우상향 아주 좋은 그래프를 갖다가 했는데 졸면 죽어요. <laughs> 북한에서 조니까 진짜로 죽자 총살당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우리나라는요 굉장히 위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인구도 줄어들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가 아마 어떻게 보면 국민소득이 떨어질 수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부터 정말로 이제 저만 해도 이제 나이 많이 먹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젊은 사람들이 진짜로 젊은 사람들이 창의성을 발휘하고 젊은 사람들이 창의성을 발휘했을 때 그 사람들에 대해서 보상이 팍팍팍 주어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돼야, 그래야지 이노베이션이 되고 개혁이 되고 그래야지 나라가 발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나라가 우리나라 아니었습니까? 대하 그런 나라를 만든 게 박정희, 이승만, 이승만, 박정희 아니었는가? 저는 박정희 대통령도요, 여러 가지 비판받을 만한 일들 굉장히 많은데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박정희 대통령의 가장 큰 그 업적이 뭘까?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박정희 대통령은 우리나라한테 자본주의적인 마인드를 심어준 사람이에요. 열심히 하면 그 보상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마인드하고, 그런 마인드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그런 시스템이 돼야지 그런 마인드가 이루어지는 거지. 뭐 정경유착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런 것도 많이 있는데, 근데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건데, 큰 틀에서 봤을 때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열심히 일하니까 나한테 보상이 주어지는구나. 아, 어떻게 하면 내가 그 이게 될까? 이런 마인드를 갖다가 불어넣어 준 사람이 제 생각에는 이승만, 박정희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북한을 찾아봤어요. 천구백육십오 년 당시에 대한민국의 국민소득이 몇 달러라고 그랬습니까? 백 달러라고 그랬어요. 백팔 달러. 지금 국민의힘 의석수랑 <laughs> 똑같네. 그런데 구, 북한은 그때 몇 달러였을까요? 제가 확인 못했는데 백구십이 달러 아니었을까? <laughs> 민주당하고 똑같지 않았을까? 지금 북한의 일 인당 국민소득이 얼마냐면요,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럴 때는 나타나지 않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나타나지가 않아요. 북한은 워낙 후진 나라라서 이게 산출이 안 돼요. 그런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게 나왔더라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북한의 그 일 인당 지엔피가 추계인데 한 육백삼십 불 정도 되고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육백오십 불 정도 돼요. 그러면 등수로 따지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백구십사 개국 중에 백팔십사 등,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백구십 등 중에 백구십 개국 중에 백칠십구 등. 전 세계 꼴찌예요. 제 친구가 지금 우간다에서 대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간다 한번 꼭 가봐야지 가봐야지 그 마음을 먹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올 연말까지 임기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우간다, 그래도 친구가 대사인데 우간다 한번 가보고 싶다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간다보다 못한 나라가 북한이에요. 물론 이제 일 인당 지엔피로 따졌을 때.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북한이 잘 살았을까요? 우리나라가 잘 살았을까요? 제가 봤을 때 북한이었을 것 같은데, 해방 직후에 우리나라가 여유가 있었을까요? 북한이 여유가 있었을까요? 그런데 그 칠십 년 동안에 우리나라는 삼만 사천 불의 그 나라가 됐고, 북한은 육백 불에 육백만 불의 사나이라고 옛날에 있었는데 육백만 불은 고사하고 육백 불의 국가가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하고 북한하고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는 겁니다. 이런 나라가 대한민국이 됐고, 그러니까 뭐 일본 뭐 죽창가 어쩌고 저쩌고 필요 없어요. 아, 북한의 죽창가는 어디서 많이 부르겠습니까? 북한에서 죽창가는 북한에서 많이 부르겠지. 아, 근데 죽창가를 갖다가 백날 부르, 제가 일본 사람이라고 쳐봐요. 북한에서 맨날 죽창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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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불러봤자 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 북한? Are you from North Korea? North Korea 일 인당 지엔피 육백 불? 아, 이게 나라냐? 이게 나라냐? 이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Are you from South Korea? 어, South Korea가 우리나라보다 일본보다 그 더 그 일 인당 지엔피가 높아? 무지무지하게 자존심 상하지 않았겠습니까? 저는 그게 일본 사람들한테 느껴지지 않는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가, 제가 일본 사람이라고 하면은 한국에 대해서, 대한민국에 대해서 굉장히 자존심 상하고, 지금 일본 총리 누구야? 도대체 정치를 어떻게 하기에 그 뭐야 다시는 지지 않겠다라고 뭐 문재인 <laughs> 대통령 이야기했었던 것 같은데, 진짜로 이 추세대로 우리나라가 사만 불, 오만 불 되고 그 다음에 그 과정에서 뭐 석유도 나오고 그래야 되지 않을까. 석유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우리나라가 최첨단의 기술을 가진 그런 나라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이 마침 현충일이고 건국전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교토 갔다 오고 그런 와중에 일 인당 지엔피가 일본을 앞섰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 그런데 우리나라가 다시 또 추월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일 인당 지엔피가 우리나라가 일본이 확 꼬꾸라진 이유가 뭐냐면은 엔화가 너무 싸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엔저가 조금만 올라가도 일본은 금방 사만 불 그렇게 올라갈 거고요. 금방 사만 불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뭐, 야, 뭐 우리나라가 대단하긴 대단한 거지만 우리나라가 뭐 일본을 제꼈다, 이거는 제, 제 생각에는 말도 안 되는 생각인데, 어쨌든 우리나라가 이만큼까지 진짜 그 일본의 십분의 일 수준에서 맞먹을 정도까지, 대등할 정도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는 건 대단한 거다. 저는 다시 한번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일본도 꼬꾸라졌던 것처럼 우리나라도 그럴지 모르니까 진짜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는 것이 아닌가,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갖다가 드리는 거고요.